안녕하십니까. 자, 2023년 11월 달입니다. 뱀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중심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그럼 먼저 11월 달 월운세부터 살펴보기로 하죠. 기본적으로 역마살에 지지가 충이 오는 그런 한 달이 됩니다. 이 역마살 같은 경우에는 그 본인의 의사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뜻에 의해 가지고 먼 곳을 출입하는 경우가 많고 좀 분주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직장이나 주거지 이동 변동도 생길 수 있겠고, 여행이나 출장, 거래 등이 포함되고, 또 활동이 좀 많다 보니까 좀 피곤이 좀 누적되는 그런 기운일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 자동차나 선박, 여행 같은 출장이 많은 직종이나 직책의 인연도 많고, 들어는 그 해외로 이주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역마살 같은 경우에는 그 출장이나 여행 중에 자신과 인연이 닿는 그런 사람을 만나기도 하겠고, 그동안 잘 풀리지 않았던 그런 일들이 출장이나 유학, 여행 같은 이런 일들로 인해 가지고 해결책이 생기는 그런 행운도 따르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지지가 충인되는 이런 기운이니까 각종 사고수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 또 주변 사람들과 불화나 갈등도 조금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11월 달 한 달 동안의 뱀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 11세, 71세 되시는 분들 계사년에 태어나셨고 흑색뱀에 해당하십니다. 천동지충이 함께하고 12운성은 제왕지에 속하네요. 이 천동지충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잘 풀리는 듯한 그런 일들이 시간이 가면서 조금씩 꼬여드는 그런 기운을 말합니다. 별 탈 없이 잘 진행되던 그런 일들이 조금씩 궤도를 이탈하거나 중단하기도 쉽겠고, 또 처음에는 무난히 풀리는 그런 일들도 끝끝내 어려움도 좀 따를 수 있겠고, 불협화음도 따를 수 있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운세에서는 부부간에도 불화와 갈등이 좀 따를 수 있으니까 부부간의 화목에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12운성은 제왕지에 속합니다. 이 제왕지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추진하던 일이나 사업이 어느 정도 결실을 맺어가지고 자신의 뜻을 한껏 좀 펼치는 좋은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최고의 경지에 이르다 보니까 리더로서 자신이 모든 일을 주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고, 그 만사가 잘 풀려나가는 좋은 기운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이렇게 천동지충이 함께 하니까 중간중간에 문제가 있는지 좀 돌아보는 그런 여유도 좀 필요하겠다 볼 수 있겠죠. 이렇게 그 제왕지 같은 경우에는 모든 일이 잘 풀려나가다 보니까 자신의 그 고집이나 독선적인 사고로 인해 가지고 스스로 어려움을 자초하기도 쉽겠고, 또 욕심과 또 야망이 지나치다 보니까 구설수나 잡음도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 또 아래 사람들 잘 다루셔야 되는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래 사람들하고 불화와 갈등이 깊어지면은 자신의 자리에서 물러나 하산을 해야 되는 그런 불상사도 생기는 기운이 이 제왕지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비겁이 제왕지에 속하다 보면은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막 가까운 사람들한테 다소 좀 상처되는 말이나 일을 할 수도 있으니까 자, 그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쓰시면 좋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3세, 83세 되시는 분들 계사년에 태어나셨고 백색뱀에 해당하십니다. 12운성으로는 목욕지에 속하네요. 이 목욕지 같은 경우에는 사물에 대한 판단에서 혼동과 착각도 좀 따르기 쉽겠고, 또 목욕지다 보니까 옷을 벗는 그런 동작이 포함되겠죠. 당연히 그 이성관계에 관심도 큰 시기지만은 판단상의 혼선으로 인해 가지고 좋은 만남으로 이어지기는 조금 힘든 시기니까 이성간에 교제하실 때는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그 목욕지에서는 유흥이나 이성 문제로 구설수에 휘말리거나 망신을 당하는 그런 경우도 생길 수 있겠고, 또 방랑기나 색정 문제로 말썽도 따르기 쉬우니까 여러 가지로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목욕지 같은 경우에는 그 도화의 기운이 포함되어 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그 관심과 부러움을 사는 그런 일도 많이 생긴다 볼 수 있습니다. 연예인이나 정치가 같은 인기를 먹고 사는 그런 사람들이나 상담직이나 영업직 같은 대인관계 업무가 많은 이런 직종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직업적으로 상당히 각광을 받을 수 있는 좋은 한 달이 되겠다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35세, 95세 되시는 분들 계사년에 태어나셨고 황색뱀에 해당하십니다. 12운성은 태지에 속하네요. 이 태지 같은 경우에는 막 잉태한 자 그 정도의 기운으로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어려운 고비는 막 지난 자 그런 시기라 가지고 가정이나 사업에서 조금씩 서광이 비치기 시작하는 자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고, 그동안 막연하게 구상만 하던 그런 일들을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세워볼 수 있는 그런 시기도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은 태지다 보니까 스스로 어떤 일을 처리하거나 결정하기는 조금 힘든 시기라 가지고 아직은 본격적으로 시작할 단계는 아니다. 한마디로 좀 더 철저한 준비가 좀 필요한 시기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작은 영향들이 생기기 시작하지만은 모든 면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좀 절실한 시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재성이 태지에 속하다 보면은 금전적으로 어려움도 조금씩 풀려나가고 또 의식주도 해결되어가는 좋은 기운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7세, 107세 되시는 분들 정사년에 태어나셨고 적색뱀에 해당하십니다. 천을귀인과 천지충이 함께하고 12운성은 역시 태지네요. 이 천을귀인 같은 경우에는 어려움이 생겼을 때 그 어려움을 좋은 기운으로 바꿔주는 최고의 길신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천을귀인이 그 운세에 쏘게 되면은 항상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고 또 인덕이 많아가지고 설령 어려움이 생기더라도 주변의 도움으로 무난히 해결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천지충이 함께하네요. 이 천지충 같은 경우에는 천간도 충이고 지지도 충인 그런 기운을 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늘과 땅이 동시에 깨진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뜻밖의 사건이나 사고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 또 이런 기운에서는 누구와 무슨 일을 하든지 다툼이나 갈등이 좀 생기기 쉬우니까 가급적 대인관계에서는 새로운 사람을 좀 만나거나 이런 거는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12운성은 태지죠. 태지 좀 전에 말씀드렸고요. 자, 관성이 태지에 속하다 보면은 자신의 그 하는 일이나 직업이 남들한테 내세울 만한 그런 상태는 아니더라도 약간의 승진운도 따르고 또 명예도 상승하는 좋은 기운이 포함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59세 되시는 분들 을사년에 태어나셨고 청색뱀에 해당하십니다. 12운성은 사지에 속하네요. 이 사지 같은 경우에는 활동성이 많이 위축돼 가지고 욕망과 의욕이 부족해 가지고 적극성이 좀 떨어지는 그런 시기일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더러는 그 자신의 자리를 유지할 수 없는 상황에 몰릴 수도 있겠고, 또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배신과 반목도 따를 수 있으니까 주변 사람들과 불안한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듯이 그 12운성이 사지에 속할 때는 새로운 일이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기보다는 지금까지 하신 일들 조금 마무리하고 현상 유지를 목표로 다음을 위한 좀 준비를 하는 시기면 좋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인성이 사지에 속하다 보면은 문서운이 박해가지고 뭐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자격증을 취득할 이런 계획을 가신 분들은 조금 신중하게 접근하시면 좋겠고요. 또 이렇게 인성이 사지다 보니까 그 모친이나 부모님의 건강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운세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11월달 한 달 동안의 뱀띠 분들의 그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좀 중요한 날 중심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좋은 날 먼저 살펴보시면은 8일, 11일, 20일, 23일 이 정도가 좋은 날로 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 8일 같은 경우는 연살의 방합이네요. 이 연살 같은 경우에는 그 도화살이라고 합니다. 도화살이다 보니까 뭐 데이트를 하거나 미팅, 소개팅의 기회도 많아질 수 있겠고, 또 어느 정도 사치도 좀 즐기고 싶은 자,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어떻습니까? 방합이 함께하네요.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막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으로 뭐 데이트를 하거나 미팅, 소개팅의 기회도 생길 수 있겠고, 또 부부간이나 연인간의 화합도 다질 수 있는 막 좋은 하루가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1일날 같은 경우는 장성살의 삼합입니다. 이 장성살 같은 경우에는 막 그동안 추진하던 일들이 완성 단계에 이르러 가지고 자신의 뜻을 한껏 펼치는 막 좋은 기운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삼합이 함께하네요. 학창시절의 그 동창생들이나 직장 다니시면서 동료분들 아니면 이웃분들, 이런 분들의 도움으로 시험 같은 어려운 관문을 통과하거나 당선, 취직, 승진 같은 명예가 상승하는 좋은 기운도 포함이 되겠고, 사업 확장으로 인한 수입도 증가되는 좋은 하루가 될 수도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그 미혼자분들은 이렇게 그 장성살이 삼합으로 인해 가지고 좋은 기운으로 움직일 때는 주변 사람들의 주선으로 배필을 만나는 자, 그런 행운도 따르는 좋은 하루가 되겠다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신경 써야 되는 날, 자, 어떤 날들이 있는지 살펴보기로 합니다. 1일, 4일, 5일, 10일, 12일, 13일, 16일, 17일, 22일, 24일, 25일, 28일, 29일. 좋은 날에 비해서 안 좋은 날이 상대적으로 조금 많은 편입니다. 이렇듯이 그 안 좋은 운이 조금 많을 때는 다음을 위한 좀 준비를 하는 그런 시간을 만드시면 좋을 수 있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역마살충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이동간에 각종 사고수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 여기 급살육형 같은 경우에는 답답하고 잘 풀리지 않는 작은 일 가운데 각종 손재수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요. 여기 저살도 같은 기운입니다. 자, 망신살의 육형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이 망신살 같은 경우에는 시험이나 선거 같은 어려운 과정 속에 형살이 있으니까 건강관리, 손재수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기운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반안살의 원진 같은 경우에는 승진이나 자리이동 같은 좋은 기운 가운데 원진살이 있으니까 주변 사람들의 갈등이나 불화 아니면 원망 이런 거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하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그 2023년 11월달 한 달 동안의 뱀띠분들의 11월달 월운세와 그 나이별 운세 더불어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좀 중요한 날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좋은 한 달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